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강연을 맡게 된 손혜진이라고 하고요. 어른의 일이라는 에세이집을 지난 3월에 출간을 했고 지금은 글 쓰는 사람이자 또 한 회사의 마케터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네. 우리가 더욱 에세이를 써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그래서 말씀드리려고 해요. 유명하지 않은 우리가 모였잖아요. <laughs> 여기에. 유명하지 않기 때문에 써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. 평범한 나의 이야기는 나밖에 할 사람이 없기 때문에 에세이를 써야 된다. 우리가 스티브 잡스나 빌 게이츠 이런 사람이면 살아생전에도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책을 쓰겠죠. 저 사람의 생각에 대해서 아니면 저 사람의 어떤 그런 사업 수완에 대해서 이런 걸 막 쓸 텐데 우리는 그만큼까지 유명해질 가능성이 지금 현재 시점으로 보면은 그렇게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. 이 평범한 나의 이야기를 할 사람은 사실 나밖에 없다. 그래서 우리가 에세이를 열심히 써야 된다라는 생각을 제가 했고요. 두 번째 이유. 나의 이야기는 세상에 하나뿐이다. 제 책도 그렇고 공감을 한다는 거, 아, 이 이야기 진짜 내 얘기 같다. 내 얘기 같은 거지 내 이야기는 아닌 거예요. 100% 똑같은 이야기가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하고 세상에 하나뿐인 이야기이기 때문에 했으면 좋겠다 라는 생각을 해봤고요. 세 번째는 좀 너무 비장할 수도 있고 거창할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말이에요. 글 쓰는 사람은 지지 않는다. 우리가 특히나 이렇게 장시간 싸워야 되는 일들이 있잖아요. 살다 보면. 예를 들면 취업도 사실은 하루아침에 되는 일 아니고요. 학업도 그렇고 모두 다 하루아침에 끝나는 일은 없는데 그런 일들을 해나갈 때 글이 어떤 동력이 되는 경험을 저는 좀 많이 한 것 같아서 글 쓰는 사람은 지지 않는다라는 어떤 비장한 말을 <laughs> 제가 써봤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러한 에세이를 써야 되는 이유를 바탕으로 제 어른의 일을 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해요. 어른의 일이라는 게 무엇일까라는 고민에서 시작됐다기보다 제가 막 힘들고 막 짜증도 나고 답을 모르겠고 이런 상황에 맞는 때마다 글을 썼는데 그 글들을 다 모아놓고 보니까 아, 이게 내가 다 어른이 되려고 겪은 일이었나 봐 라는 글들이었어요. 그래서 그 글들을 모아서 어른의 일이라는 제목을 쓰게 됐어요. 이건 제 책 1부에 들어가 있는 말인데요. 글 쓰는 일만이 괴로운 시간을 버티게 해주었다. 여자분들이면은 좀 동감하실 수 있겠는데 여자들은 한 달에 한 번씩 생리통을 겪는 분들이 계시잖아요. 가끔 저 되게 아플 때가 있는데 이게 생리통이라는 지식이 없었으면 병원에 갔을 것 같은 거예요.
하지만 알기 때문에 가지 않아요. 그것만으로도 어떤 내 이 증상이 뭔지 정의가 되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되는 부분이 있는 거죠. 아, 난 그것 때문에 아픈 거야. 내가 뭐 때문에 아픈지 모르고 어떤 감정인지 모를 때 버티기가 더 힘들어요. 왜냐하면 싸워야 할 대상이 명확하지 않으니까. 그래서 글 쓰는 일이 나를 정말 버티게 해줬다. 약간 과장이 있을 수 있어요. 글 쓰는 일 말고도 먹는 일, 친구를 만나는 일도 괴로운 시간을 버티게 해주죠. 하지만 글쓰기가 주는 그거를 다른 것이 대신하지 못할 때가 있다. 그게 제 어른의 일의 어떤 어른의 일이라는 에세이집의 근간이랄까? 그런 게 되는 거고, 제가 책을 내고 나서 달라진 점들을 좀 돌아봤어요. 이 강연 준비하면서. 책을 출간을 하고 나니까 갑자기 뭔가 저에게 글 쓰는 일이 주어지면 너무 빨리 쓸 수 있는 거예요. 일단은 단기간 내에 많이 써서 훈련이 된 것도 있고요. 그걸 쓰면서 맨날 잘 써지진 않았을 거잖아요. 근데 컨디션이 안 좋은 날에도 어느 정도 쓸 수 있는 근육 같은 게 생긴 거예요. 근육 같은 건 어떻게 생기냐? 일단 쓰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. 안 쓰고 아 진짜 안 써져. 어떻게 해야 돼? 이렇게 하면 안 생기는데 써! 일단. 그냥 정말 아무 말이라도 막 쓰면 나중에 고치면서 글이 완성되어 있는 거죠. 그거에 대한 요령을 깨달아서 글 쓰는 속도가 좀 빨라졌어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새로운 기회가 저한테 많이 생기는 거예요. 그 잡지, 코스모폴리탄이라는 잡지에 짧은 칼럼을 하나 썼고요. 그 다음에 어느 날 또 팟캐스트에서 연락이 왔어요. 책도 소개하고 어떤 문화 이런 요모조모를 소개하는 그런 팟캐스트인데 신예희 작가님이라고 최근작은 돈지랄의 깊은가 슬픔이라는 책을 쓰신 분이 진행하신 팟캐스트가 있어요. EBS 팟캐스트. 그거에도 제 책을 소개하고 얘기를 나누는 데로 초대가 됐어요. 그리고 강연도 제가 섭외를 받았죠. 제가 출간하지 않았다면 전혀 올 일이 아니에요. 굉장히 어렵게 왔겠죠. 제가 뭔가를 저를 설명할 수 있는 뭔가가 생겨서 제가 거기에 이제 가게 된 거고, 그걸 듣고도 연락을 또 주시는 분도 있을 거고, 그걸 듣고도 책을 구매하시는 분이 있을 거고, 여기 이 강연을 통해서 저의 어떤 책 이야기나 제가 글 쓰는 이야기를 듣고 제 책을 사보시거나 아니면 앞으로 제가 출간될 책에 관심을 가지시거나 이렇게 하실 수 있겠죠.
그래서 저는 글쓰기와 출간을 지금 많이 권하고 있습니다. 뭔가 이렇게 하나 완료했을 때 주는 학습이 진짜 큰 것 같아요. 아, 되게 고생스럽고 지지부진할 수 있지만 이렇게 끝내면 이런 일이 와. 혹은 이렇게 끝낼 수 있어 라는 학습 자체가 너무 좋아서 뭐 이거 아니라 다른 것도 괜찮아요. 근데 완료가 있는 프로젝트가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. 다이어트 평생 해야죠. 공부 평생 해야죠. 뭐 완료가 있는 프로젝트가 대학을 졸업하고 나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. 그럴 때 책 출간이 되게 <laughs> 완료 있는 프로젝트로 되게 좋다 <laughs> 라는 걸로 제가 권해보고 싶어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책이 되는 일기 쓰는 법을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0번입니다. 0번. 메모한다. 어떤 순간을 만났어. 어제 점심이 너무 맛있었어. 아, 묵은지 김치찌개를 먹을까? 돼지 김치찌개를 먹을까 했는데 묵은지를 선택한 내 자신이 너무 자랑스러울 만큼 너무 맛있었어. 그러면 묵은지 김치찌개만 써놔도 일기 쓸 때, 아, 맞아. 내가 묵은지 김치찌개를 먹으면서 들었던 찰나의 생각들, 그게 다시 떠오를 수 있어요. 그런데 그냥 아무것도 없으면 점심에 뭐 먹었지? 부터 생각이 나는 거예요. 그래서 메모를 해야 된다. 자, 이제 1번으로 갑니다. 자주 쓴다. 자주라는 말도 사실 개인적인 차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다 주 1회 이상 쓴다라고 뒀어요. 뭐든 자주 하면 늘어요. 그래서 자주 쓰길 권합니다. 그리고 안 쓰면 잊어버려요. 내가 쓰고 있다는 사실을. 그래서 일주일 정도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써서 아, 나는 글 쓰고 있어. 나는 글을 써야 돼. 라는 걸 리마인드 하는 용으로도 좋습니다. 두 번째, 주제를 하나만 골라서 자세히 쓴다. 저만 해도 하고 싶은 얘기 2개, 3개 되고 쓰다 보면 아, 김 얘기도 너무 재밌는데? 이것도 너무 잘 썼는데? 이렇게 되다 보니까 자꾸 자기를 잃는 거예요. 그래서 주제를 하나씩만 고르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특히나 초반에 훈련하실 때는 이게 도움이 될 거예요. 자세히 쓴다. 자세히 쓴다라는 얘기는요. 이 묵은지 김치찜에 대해서 쓰기로 했으면 그거에 대한 모든 얘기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. 내 마음에 있던. 그거를 뭉뚱그려서 맛있었다, 좋았다라고 할 수 있지만 뭐가 맛있었는지, 뭐가 맛있는 것 같은지, 내가 이걸 왜 먹게 됐는지, 추천하고 싶은지 아닌지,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얘기하고 싶은 갈래들을 막 해보고 자세히 쓰는 거예요. 그런데 주제는 하나여야 돼요. 세 번째는 독자를 상상하면서 쓰는 거예요. 독자를 상상하면서 쓴다는 얘기는 독자가 이 글을 볼 수 있다라고 상상하면서 쓰라는 말씀이에요. 나는 정보가 너무 많아서 글을 뭉뚱그려 쓸 수 있는데 아, 저 사람이 이해되게 써야 돼 라고 생각하면 그걸 풀어야 되는 거고, 하나는 나는 사실 내가 읽어도 재미없어도 돼요. 하지만 독자를 생각하면 이게 막 깔깔 웃는 재미는 아니더라도 내 글을 읽는 가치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면 문장에도 신경을 쓰게 됩니다. 그래서 저는 독자를 상상하며 쓰는 걸 추천을 드리고, 이왕이면 상상하면서 썼으니까 공개하는 걸 또 추천을 드립니다. 공개하기 전에 해야 될 일이 있어요. 끝까지 쓰고 퇴고한다. 끝까지 안 쓴 글들이 있는데 그거는 정말 위안의 글이고, 그렇게 됐을 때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절대 실력이 늘지 않는다. 글쓰기 실력이 늘지 않는다. 끝까지 다 쓰고 다시 읽으면서 퇴고하면 글의 완성도가 훨씬 높아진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내 입으로 잘 읽히지 않는 건 남한테 절대 안 읽힌다고 생각해요. 내가 쓴 글이라서 내 호흡과 내 말투가 이런 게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잘 읽거든요, 사실. 근데 내가 읽었는데도 막 뚝뚝 끊겨. 그러면 그 문장은 다시 뜯어봐야 된다. 근데 제가 이렇게만 네 가지로만 해서 일기를 잘 쓰고 책을 낼 수 있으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오늘 시간적인 제약도 있고 그리고 또 이런 지면적인 제약도 있고 하니까 저보다 더 훌륭하신, 그리고 저도 보고 도움을 받은 그런 책들을 좀 소개해 주면서 이 강연을 좀 마무리를 하려고 해요. 첫 번째는 되게 최근작입니다. 일기를 에세이로 바꾸는 법. 제가 목차를 되게 꼼꼼히 살펴봤는데 실질적인 도움을 좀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냥 뭉뚱그려서 설명해 주시는 분 아니고 굉장한 실용서 가이드가 될 것 같아서 이거 저도 꼭 읽을 거예요. 그리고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서 이번에 책 추천을 드리고요. 두 번째, 제가 culture shock를 받았던 책입니다. 나의 문장이 나는 괜찮은 것 같은데 사람들은 잘 이해가 안 간다네 하는 분들이 좀 읽으면, 아, 이것 때문에 뭔가 저 사람이 쓴 글은 말끔했는데 내 글은 좀 읽기가 불편했구나라는 걸 잘 알 수 있는 책이에요. 진짜 추천 많이 했고요. 이 생각의 기쁨이라는 책은 그런 생각하는 방법, 생각의 저 끝까지 갔다 오는 방법, 그런 경험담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보여주는 에세이집이면서 어떤 마케팅 관련된 서적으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카피라이터이신 분이 쓰신 책이고, 근데 문장의 화려함 이런 거 아니고 생각이라는 것이 글이 생각을 담는 그릇이 되는데 어떤 생각을 담을까, 우리가 또 어떻게 하면 생각을 더 잘할 수 있을까 하는 어떤 발상에 관한 이야기를 해주셔서 요 세 가지 책으로도 부족하지만 그래도 저의 이 짧은 강연보다는 <laughs> 더 많은 내용들을 저기서 얻어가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요 세 권의 책을 추천을 드립니다. 오늘 제가 준비한 강연은 여기까지고요. 이제 다음 순서는 네.
예.
네, 저는 검은도서관 상주 작가 이경국이라고 합니다. 글 쓰다가 혹시 권태기가 올 때 어떻게 극복하시는지 여쭙는 분이 계시네요.
글을 쓰고 싶은 마음에 권태기가 오는 거라면 평소에 생각을 좀 더 많이 해두거나 아니면 좀 저한테 좀 새로운 자극이 될 만한 소재들을 좀 찾아가거나 그럴 수 있을 것 같고, 하나는 그냥 인정하는 거, 아, 나 권태기야 하고 좀 안 해보면 어떻습니까? <laughs> 우리가 자주 쓰자고 했지만 그게 잘 살자고 자주 쓰자고 한 거지 나 괴롭히자고 자주 쓰자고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권태기가 왔다 그러면 좀 그냥 권태기구나 하고 안 쓰셔도 괜찮을 것 같다.
맞아요. 본인의 이야기를 책으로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이 본다는 게 저는 조금 부끄럽기도 한데 책 쓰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해도 될까 하는 경험은 없으셨는지 궁금하다고 하시네요.
그러니까 나를 아는 사람들은 읽어도 티를 안 낼 것이기 때문에 괜찮고, 그러니까 공통의 어떤 비밀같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나를 모르는 사람들, 독자들은 안 읽을 것이기 때문에 <laughs> 괜찮고, 그리고 독자들은 실제로 대면에서 만날 일이 별로 없어요. 그래서 또 괜찮다. 대면을 하더라도 나랑 장시간 길게 얘기할 시간은 없다. 질문, 질의응답 시간 정도? 그래서 저는 그런 엉뚱한 마음으로 괜찮았는데, 검열이 있을 수 있죠. 그러니까 자기 검열이 이런 얘기 하면 안 되지 않을까? 그런 굉장히 소중한 과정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제 글에 대해서 고민하는 시간이니까. 그렇지만 그걸 한번 꺼내 써보긴 써본다. 공개할지 말지는 나중에 결정하더라도 그 과정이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오늘 저희가 준비한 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작가님께 오늘 참여해주신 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으신 마지막 인사가 있다면 그 인사 듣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인사 부탁드릴게요.
오늘 부족한 저의 <laughs> 강연을 들으러 이렇게 시간 내주신 분들 감사하고요. 제가 저의 경험을 좀 압축해서 잘 소개해드리려고 싶었는데 잘 전달됐을지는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당연히 정답은 아니고 어떤 손혜진이라는 사람이 이런 이유로 글을 쓰고 이렇게 책이 나왔구나라는 어떤 그 과정이었다는 어떤 한 예시로 잘 봐주셨으면 좋겠고, 궁금한 점이나 앞으로의 저의 행보 이런 게 좀 궁금하시면 <laughs> 저의 브런치. <laughs>
브런치 이름이 따로 있지 않나요?
네, 개관 손혜진 영어로 된 건데요. Quarterly SHJ라고, 네.
영어였군요.
네, 영어로 되어 있고, 손혜진, 어른의 이런 걸로 검색하셔도 아마 나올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온라인으로나마 만나뵈서 정말 반가웠고요. 다음에 기회 되면 진짜 또 만나요. <laughs>